최근 토카막네트워크 코인에 대한 하락으로 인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고점에 물려서 고민이신 분들, 악재와 호재, 전망과 목표가부터 세력 히든 정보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러한 내용들을 알면 적게는 몇 배부터 많게는 수십 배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개미털기에 당하지 않고 대응하실 수 있는 정보와 좋은 락업 해제인지 안 좋은 락업 해제인지 알려드리니 끝까지 꼭 시청하시면 정말 도움 되실 겁니다. 우선 구독자분들도 아시겠지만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자면 락업 해제가 된다고 무조건 매도 압박을 받아 가격 하락하는 게 아닌 공급보다 수요가 많은 코인들은 락업 해제가 된다면 오히려 더 상승을 보여주는 코인들도 있으니 꼭 알아보셔야 합니다. 이제 바로 시작할게요. 토카막 네트워크는 한국의 블록체인 기술기업 온더에서 개발한 레이어 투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연결하는 프로토콜 및 플랫폼입니다. 이더리움 플라즈마 이브이엠 기술을 기반으로 이더리움 main chain과 연결되어 탈중앙화되고 튜링 완전한 솔루션을 제공하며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 일 Optimistic Rollup 기반 자체 mainnet인 티탄을 공식 런칭했습니다. 구체적인 락업 해제 일정은 공개되지 않았으나 스테이킹 보상은 삼 개월마다 균등 분배됩니다. 악재는 국내 중심의 제한적 생태계와 엘투 경쟁 심화입니다. 호재는 국산 기술력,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엘투 솔루션, 그리고 mainnet 출시를 통한 생태계 확장입니다. 혹시나 현재 물려 있으시거나 익절가를 못 잡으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에 문자 남겨주시면 프라이빗하게 제가 직접 연락드리고 있습니다. 또한 세력이 매집 중인 수십 배 상승 가능성 있는 히든 종목 정보도 공유드리고 있으니 문자 보내주세요. 추가로 트레이딩 교육도 해드리고 코인 공부하실 수 있는 커뮤니티 채널도 운영하고 있으니 공부하시면서 실시간 코인 시장 정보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도 문자 보내주시면 안내드리겠습니다. 구독자분들 성투하시고 외화 많이 벌어오셔서 애국하세요. 다음 영상에서는 다른 코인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.